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명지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심예원이라고 합니다. 네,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을 두 가지로 나눠보면 첫 번째는 저에 관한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제 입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저는 의정부에서 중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양주시에 있는 덕계고등학교를 이 학년 일 학기까지 다니고 이제 미국 교환학생에 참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삼 학년으로 복학을 하지 않고 이 학년 이 학기로 다시 재입학을 하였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삼월에 명지대학교에 입학해서 재학 중입니다. 네, 제가 교환학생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제가 어려서부터 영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책도 찾아 읽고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나라 문화 체험에 대한 동경이 굉장히 컸고요. 세 번째는 저희 아버지가 무역업을 하시다 보니까 그 다른 나라에 출장을 자주 갔다 오시면서 이야기를 해주시곤 하셨는데, 아빠가 문화 체험과 자립심 향상을 위해서 갔다 와보는 것이 어떠냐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이렇게 결심을 하고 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 학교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 저는 애리조나주에 위치한 Bella Vista College Preparatory School이라는 데서 이제 일 년 동안 교환학생을 했는데요. 저희 학교는 전교생이 백 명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작은 사립학교입니다. 제가 가장 좋았던 점이 첫 번째는 저 외에도 다른 나라의 교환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그 나라 친구들과 문화도 교류할 수 있고 또 그 친구들의 언어도 짧게나마 배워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또 학교 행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필드 트립도 많이 다녔고 또 문화교류 행사도 많았고 봉사도 다니면서 뭐 학교 외에 다른 사회 사람들도 만나볼 수 있는 겨-, 기회를 굉장히 많이 가졌었고 또 학교가 작다 보니까 선생님들과 친밀감 쌓기가 굉장히 쉬웠습니다. 그래서 숙제 검사나 그런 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셨고 수업 진도가 따라가기 어려울 때도 굉장히 옆에서 격려해 주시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이게 저희 학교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제 성적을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주변에서 도움을 많이 받아서인지 뭐 제가 열심히 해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과학 과목을 빼놓고는 이렇게 나쁜 성적을 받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문화교류 행사 때 저와 이제 저희 학교 친구들 모습이고요. 이거는 그랜드 캐년으로 친구들과 여행을 다녔을 때 사진이고, 이건 이제 학교 필드 트립으로 디즈니랜드를 갔을 때의 사진입니다.
이제 제 한국 학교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저는 교환학생 가기 전에 노는 걸 정말 좋아했습니다. 공부는 일단 저에게 두 번째 그것도 안 됐었고, 뭐 성적은 삼 등급 중반, 그리고 수학은 육 등급 이렇게 맞을 정도로 정말 공부에는 취미가 없었는데, 이제 교환학생을 갔다 온 이후로도 여전히 노는 걸 좋아했지만 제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목표가 확실히 생겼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선 공부가 필요하다는 걸 느꼈고, 공부를 해서 이제 이 등급 중반까지 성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육 등급이었던 수학 같은 경우는 삼 등급까지 올리고, 또 이제 제가 영어를 할 줄 안다는, 잘한다는 것을 선생님들이 아시기에 각종 교내 행사, 뭐 영어 말하기 대회 같은 사회자 같은 걸 맡기셔서 스펙도 많이 쌓을 수 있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교환학생 일 년을 다녀오면서 영어 실력이 엄청나게 향상되었습니다. 잠꼬대도 영어로 할 정도로 굉장히 영어 speaking 능력, 일단 저는 토익이나 토플 같은 공인 어학 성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시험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외국어 특기자 전형은 아예 쓸 수가 없었고요. 또 이제 졸업을 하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해외고 졸업자 전형도 해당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내신부터 올리자 해서 이 학년 재입학을 결정했고요. 또 이제 제가 교환학생 갔다 온 게 이게 생기부에 남지 않다 보니까 이걸 스펙으로 만드는 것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제 입시 전략은 일단 이 학년에 재입학을 해서 교과 내신을 향상시킨 다음에 이제 면접 전형에 지원을 해서 이제 제가 느낀 것을 교환학생을 통해서 느낀 것을 이제 제 진로와 연관시켜서 말하는 것에 큰 중점을 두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영문과에 지원을 했고, 또 이제 진로가 세계 다큐멘터리 피디입니다. 그래서 저는 교내 방송부 활동과 유학 시절 세계인과 소통을 할 때 영어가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을 잘 연결시켜서 면접에 이렇게 면접관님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성적 향상 그래프가 이렇게 상승 곡선을 만들어서 제가 학업에 의지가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또 진로 관련 교내 대회가 열리면은 항상 참여를 해서 상을 받든 못 받든 해서 확실한 진로를 생기부에 남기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그 학교에 가고 싶다는 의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뭐 마지막으로 할 말을 좀 기억에 남게 독특하게 준비해서 간다든지 그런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면접을 볼 때 그 학교마다 인재상이 있는데 제 장점과 그 학교의 인재상을 잘 엮어서 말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대학 결과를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빼고 네 개의 학교에 합격을 했는데 그중 두 개가 교과 면접 전형이었습니다. 그중에 저는 명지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입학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지원한 명지대학교 교과 면접 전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은 일단 일 차, 이 차가 있는데 일 차는 학생부만 보고 오 배수를 뽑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가능성이 높아요. 일 차에 뽑힐. 그리고 이 단계에서 이제 그 교과 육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을 통해서 사십 퍼센트를 결정하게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내신이 굉장히 낮았지만 면접을 잘 봐서인지 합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면접이 제가 봤을 때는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출 서류는 학교 생활기록부 정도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전형에 같은 전형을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면접을 보기 전에 자기소개서 같은 짧은 기초조사서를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면접을 볼 때 함께 가지고 들어가고 그 전에 이제 시사 질문을 위해서 공통 제시문을 읽고 자신의 의견을 면접 중에 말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네, 제가 그리고 간단하게 제가 왜 명지대학교를 선택했는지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여러 사람, 여러 나라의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국제교류원이 굉장히 발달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학당도 있고 또 국제교류 학생 클럽이란 것도 있어서 외국인 친구들과 이렇게 놀러 다니는 것도 자주 하고 또 행사 같은 것도 많이 열려서 뭐 학교를 돌다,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희 같은 한국인 학생 못지않게 외국인 학생도 많이 볼 수 있고 또 전공 수업을 듣다 보면은 외국인 학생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학교 도서관이 엘지에서 지어준 유비쿼터스 도서관이라 이제 국내 대학교 중에서도 책이 많은 편에 꼽히고 또 정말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